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네네.
네, 생년월일 말씀해 주세요. 보실 분. 엄마 삼 년 전부터 문서가 자꾸 치고 드는데?
문서가 치고 드는 게 뭔데 나쁜 건가?
문서가 들어오신다고. 삼 년 전부터 뭐 문서가 됐든 이동이 됐든 엄마는 문서 이동이나 변동, 엄마가 있는 상황에서 크게 변동할 수 있는 <clears throat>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.
어, 그래요?
아직 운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
어, 어, 올해까지는?
올해까지는. 네네.
그러니까 뭐 집 팔거나 집 사거나.
매매.
집 팔, 어, 팔, 그래서 팔까 생, 나이가 있어서 하나를 팔까 아니면 그냥 놔둘까 그렇게 하고 있지.
네네. 음.
파는 게 좋은지, 어,
음, 지금, 음, 음. 그 주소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어,
엄마 이거 팔지 말라는데?
어, 그래요?
네, 팔지 말래요.
집값이 내려갈까 봐 팔, 아, 팔지 말래?
네, 팔지 말으시래요.
음, 그래요? 내가 몇 살까지 살아, 그럼? 나 지금 아, 하나, 아,
저 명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드려요. 엄마 집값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말래요. 집값 올라간다 걱정하지 마라 이러세요. 그래서 못 팔게 하는 것 같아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네.
근데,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거 하나만 더 얘기해 줄까?
네. 네네네. 이분은 이사를 가서 그 터 때문에 아프신 게 아니고요.
네.
이분 사주에 그게 있어요. 오, 지금까지 내 올해가 맞아, 올해가 정말 고비일 것이고요.
응.
자, 삼 년 안짝으로 이분한테 상문도 들어와 있어요. 이분 집안으로다가 이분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.
마, 마누라가 암인데, 지금 둘 중에 하나가 어떻게 되나, 그게 문제.
네네. 음, 상문 들어와 있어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
어,
상문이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요, 삼 년 안짝으로 가실 분이 생긴다라는 거예요.
음, 아,
음, 준비는 하셔야 될 거예요. 근데 이분도 지금 위태위태하고만 뭐.
그래요.
네, 안 좋아요, 상황이.
근데 내가 그 사람을 빨리 끊어버리지 못해갖고, 나이 먹고 늙어갖고,
<laughs> 아이, 뭐 어때요?
그게 끊어지지,
서로 뭐 있어도, 누가 있어도.
끊어지지가 않네. 왜 내가 못 끊지?
엄마가 마음이 여리셔서.
그런가?
<laughs> 정에 약해서.
맞아.
음, 정이 너무 많으셔서 자꾸 이렇게 끊지 못하고 연결되고 연결되고.
음, 빨리 끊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걸 못 끊네.
아니, 근데 정말, 정말 아싸리 정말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, 응, 차라리 아싸리 진짜 있으신 분을 만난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.
음, 음, 음.
남들은 지금 없는 사람 만나서 막 돈 뜯기고 막 이러는데.
아, 아니, 그런 많이 없어도 그 사람이 돈 그런 건 아닌데 하도 여자 관계가 <laughs> 늙어갖고 그 사람 그, 그 팔자에 있나 봐, 그 여자들이.
네.
근데 지금 모르지. 어떤지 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그런 짓 하나.
이분이요?
응.
이분이 조금 한량기가 있어.
또 있어?
한량기가 있죠.
많지.
음, 지금까지 한량기로 <laughs> 살아오셨을 거예요. 어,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음,
잠시만요.
마누라 가면은 또 장가 가나?
아니요?
가겠지. 안 가?
네.
자식들 때문에 그러나?
이분도 얼마 안 남으셨는데요. 뭔 장가를 가요, 장가를 가기.
어.
음, 이분도 위태위태해요.
그러니까 숨을 못 쉰다 그래. 폐가 안 좋아.
음, 음, 이분도 얼마 안 남았어.
폐질환 환자야. 불쌍해갖고 불쌍해갖고 내가.
그러니까 엄마가 뭐 정에 약하고 막 그러니까 불쌍하면, 조금이라도 불쌍하면 마음을 자꾸 주는 거예요. 못 끊어내고. 음.
그러니까 내가 손해본다 이거지 나는.
제가 봐도 엄마가 지금 손해보고 계세요.
<laughs> 그러죠?
네.
맞아, 맞아.
음.
우리 친구를 만나라.
이제 아파트는 팔지 마시고 갖고 계시고요.
음,
음, 건강 조심하시고 잘 챙기시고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
네.